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가 아무리 닮기 싫다 닮기 싫다 하더라도 이게 같이 붙어있는 시간이 조금 오래되다 보면은 희한하게 서로 닮아가는 걸 어, 알 수 있습니다. 뭐 큰 예로 부부관계도 그렇죠. 막 남편 혼담하고 있지만 어느샌가 보면은 그 남편과 똑같이 행동하는 아내. 아내 얘기를 하지만은 또 아내와 똑같이 닮아가는 남편도 있고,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그러합니다. 이게 매개체를 보면서 보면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의 대부분 어릴 때 이제 이제 가정폭력이나 이런 그런 힘들고 어려운 시절을 보내왔고, 그런 것들이 여러 여러 해를 거쳐서 그 안에 쌓여 있다가 어른이 돼서 이제 끔찍한 결과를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이 어릴 때부터의 교육이 참 중요하다고 하죠. 어릴 때 배운 것들이나 이제 어려서 몸에 배인 습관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평생 나를 따라다닙니다. 물론 이제 어른이 돼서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이제 주변에서 우리와 함께 어울리는 사람들, 우리가 좋은 사람이라 생각하는 사람들과 함께 어울리고 함께 하다 보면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따라하는, 따라한다기보다 이게 닮아가는 거죠. 그 사람의 행동을 똑같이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세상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사는 건 잘못된 게 아니죠. 그러나 영적으로 우리는 올바로 서서 주님의 말씀으로 옳은 판단을 하고 천국을 쟁취해야 합니다. 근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인과관계를 서로 올가매고 그러면서 이 관계에서 헤어나지 못하게 정에 호소하고 감정에 호소하고 그러면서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요즘에 젊은 세대들 보면은 나름 이제 뭐 맺고 끊음에 있어서 확실하게들 하죠. 본인들은 확실하다고 하는데 왜 가만히 옆에서 이렇게 보면요, 끊고 나서 다시 맺어지는 그 관계들을 보면 자기가 싫어, 싫다고 해서 끊었던 사람과 비슷한 사람들과 다시 어울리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오늘 우리는 이 시간부터 오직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만을 두려워하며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켜서 행하는 자들로 거듭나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우리의 삶을 정해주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런 관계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거기에 얽매여서 헤어나오지 못합니다. 이 세상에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같은 자들이 너무 많습니다. 자기만의 생각과 고집으로 똘똘 뭉쳐 있는데 그걸 아무도 모르게 속 깊숙이 숨기고 위선으로 사람을 속이는 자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이 거짓된 것들, 자기의 진짜 속마음을 자기 속 깊숙이 숨겨놓고 있다 보니 자기도 자기 자신이 어떤지 몰라요. 내가 이렇구나. 아, 내가 정말로 거짓을 말하는 자. 내가 진짜 바리새인과 같은 회칠한 무덤이었구나. 되돌아오면서 회개하는 자들이 많지 않다는 거죠. 우리는 그런 자들의 유혹에서 벗어나서 진짜 하나님 말씀으로 올바로 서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 없이 정말로 그냥 우리 기준으로 내가 좋다고 여기는 사람들과 어울리다 보면 나도 모르게 내 안에 그런 죄악들이 쌓이게 됩니다. 나쁜 것들이 쌓이는 거죠. 고린도전서 오 장 육 절 칠 절 말씀에 너희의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어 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이 되셨느니라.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며 지나치는 것들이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온 마음을 잠식해버립니다. 언제나 깨어 기도함으로 바로 서서 어지럽고 혼탁한 자들의 말과 행동이 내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무언가를 판단하고 무언가를 생각할 때 말씀 기준이 아니었잖아요. 내 생각과 내 감정이 우선시 되는 거였잖아요. 얼마 전에도 보니까 어느 어르신이 한 분의 잘못된 행동을 지적해서 혼냈어요. 서로 이제 물론 이제 인과관계는 있죠. 근데 그 잘못된 것에 지적함에 있어서 듣는 사람이 자기 감정이 상하니까 왜 나한테 그렇게 얘기하냐라고 오히려 연세 드신 분한테 반박을 하더라고요. 그게 우리네 모습 아닐까요? 지금 겉으로는 나한테 지적하고 나한테 뭐 잘못했다 얘기하면 듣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가 그걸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는 내 감정과 내 생각으로 뒤틀리고 있잖아요. 그걸 겸허하게 받아들이고 아 진짜 말씀에서 내가 정말 잘못했구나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내 감정 상한 대로 나한테 말을 왜 저렇게 하지? 꼭 저렇게까지 말을 했어야 되나? 오히려 나를 지적하는 그 가운데서 그 사람의 잘못된 것들을 자꾸 찾아내려고 하고 그걸로 이렇게 포장을 시키려고 해요.
그리고 내 죄는 없이 하려고 하죠. 사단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큰 시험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작은 것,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서 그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게 해서 끝내는 천국으로부터, 구원으로부터 멀어지게 합니다. 근데 우리는 이 작은 것 하나 그냥 넘어가죠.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만일 네 오른눈이 너로 실족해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주님은 이같이 저희에게 말씀으로 분명히 알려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작은 죄 하나도 결단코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됩니다. 스스로에게 관대하지 말고 내 스스로 더욱 말씀으로 정진하여서 적은 누룩 한 덩이도 우리 마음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깨어있는 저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성경 말씀 보면서 함께 들으면서 천국과 지옥을 알고 주님을 믿는다라고는 하지만 우리 스스로 이렇게 돌아보면 너무 안이하게 살고 있는 건 아닌지 스스로 돌아보고 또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바로 진짜 올바로 깨달아야 됩니다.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올바로 깨달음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주님을 믿으며 우리의 소망을 온전한 천국을 향해 두는 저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죠. 은혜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렇지만 질투의 하나님, 진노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우리가 잘못했을 때는 거기에 따른 분명한 책임이 따라요. 주님은 우리에게 죄를 물으십니다. 왜 우리 인간 이 세상 사는 거 보면 진짜 하나님의 섭리잖아요. 우리가 어릴 때부터도 봐오면 내가 내 자신한테 투자하지 않으면 내 미래 없습니다. 우리 아이들 공부 왜 시키나요? 좀 더 좋은 직장, 좀 더 훌륭한 인품, 성품, 삶을 살기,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 아이들을 교육, 교육을 막 우리가 열과 성을 다해 가르치잖아요. 근데 비록 어린 아이들이라 할지라도 자기들이 자기들 삶에 투자하지 않고 노력하지 않으면 자기가 원하는 결과에 도달하지 못하죠. 우리가 오면서도 함께 얘기를 나눴지만 천국도 마찬가지인 거죠. 하나님의 은혜도 그래요. 우리가 노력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받나요? 근데 우리는 내가 노력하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지도 않는데 정말 그냥 내 눈앞에 딱 하고 나타나는 기적을 바라고 있어요.
나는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 안 읽었어요. 그냥 내 생각하기 바빴고 내 삶을 살기에 바빴어요. 근데 자기 전에 기도하죠. 아, 주님 도와주세요. 도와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사랑을 주시옵소서. 복을 주시옵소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옵소서. 과연 나는 하나님 말씀을 얼마만큼 준행하며 살고 있습니까? 그렇지도 않은데 지금 당장에 내가 필요하니까 내 갈급한 것만 주님께, 우리는 그런 모습에서 벗어나서 정말 제 일로 우리 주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만을 섬기는 자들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굳건히 지키는 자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전도서 십 장 일 절에 죽은 파리가 향기름으로 악취가 나게 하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로 패하게 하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방심하는 사이에 우리의 원수마귀 사탄은 우리 마음에 작은 죄의 씨앗을 뿌립니다. 근데 우리는 순간 딱 보인다 하더라도 내가 집중, 내가 내 관심 바뀌면 그냥 넘어가요. 왜? 남들은 모르거든요. 나 혼자만 알고 있는 죄거든요. 그냥 슬쩍 넘어갑니다. 회개하지도 않고. 근데 이것이 내 마음에 켜켜이 쌓입니다. 남을 향해서 손가락질하던 내 이 손가락을 순간 봤을 때 회개하지 않으면 나중에는 이 손가락 하던 것이 입 밖으로 나오게 돼요. 처음에는 마음에 생겼죠. 손가락질하죠. 생각하게 되죠. 그 다음에 입 밖에 나오는 죄를 또 짓죠. 그것이 이제는 많은 사람들을 향하게 돼요. 내 마음에 자꾸 불평불만이 쌓여요. 이렇듯이 우리 작은 죄 하나도 우리는 가벼이 여기면 안 되는데 우리는 이것들을 간과하고 넘어가고 있진 않은지 이 시간 한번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이 돼야 됩니다. 우리가 기도와 말씀으로 충만하지 않으면요, 사단은 분명히 알고 우리를 넘어뜨리고자 우리 마음에 작은 동요를 일게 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해하게 하고 그것이 쌓여서 큰 화를 일으키고 섣부른 판단으로 남을 향해 미움을 가지게 하는 큰 죄악의 열매를 맺게 해서 마음으로 미워하는 죄, 살인하는 죄를 짓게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무엇을 하는지 그게 내 인생에 왜 중요하죠? 내가 천국 가는데 도움이 되나요? 안 되잖아요. 오히려 말씀에서 어긋난 행동이라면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사랑으로 이렇게 덮어줄 수 있는 내 마음이 돼야 되는데 내 나한테 조금 거슬리는 행동이 있으면 우리는 그걸 사랑으로 덮는 게 아니라 불평으로 표현을 해버리고 불만으로 표현을 해버려요.
야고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형제들아 피차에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자로다. 입법자와 재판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심이니라.
멸망하기도 너는 누구간데 이웃을 판단하느냐.
너는 누구간대 이웃을 판단하느냐. 로마서 십사 장 십 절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판단하느뇨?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뇨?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내 앞에서 서리라.
우리가 할 것은 우리의 손가락으로, 마음으로, 입으로 다른 사람의 잘못을 비판하면서 판단하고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정말 다른 사람의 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는 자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생각과 기준으로 비판하면서 막 싸우자고 덤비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말미암아 무엇이 잘못된 건지, 무엇이 옳은 건지 서로 사랑으로 나누고 또 함께 나도 받는, 말씀에 견주어서 나도 사랑으로 받는 그런 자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이 물론 사람은 누구나 다 이게 손가락질 받는 걸 좋아하진 않죠. 내가 비록 잘못했다 할지라도 다, 다른 사람들은 내 죄를 조금 이렇게 부드럽게 바닥에 넘어가 주기를 바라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남들이 나한테 요만큼 잘못한 거 있으면 입으로는 용서합니다 해도 마음으로 용서하십니까? 내 기준에 어긋난 행동이 내 눈에 보이면 그, 그, 그것을 잘못되게 보고 있고 나쁘게 보고 있는 내 자신을 회개합니까? 아니면 내 기준에 어긋난 행동을 보고 저 사람을 비판합니까? 오히려 우리는 지적하는 것보다, 선생이 되려고 하는 것보다 배우는 자, 사랑으로 다 덮어주고 사랑으로 안아주는 자들이 돼야 됩니다. 우리의 재판자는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누구간데, 우리가 대체 뭐죠?
죄인이야.
근데 왜 어떻게 우리는 누구가, 우리가 얼마만큼 잘난 사람이고 얼마만큼 남들보다 나은 사람이기에 다른 사람을 그렇게 비판하고 지적하고 원망하고, 제가 지금 말을, 말을 이렇게 안 하고 있지만 이외에 굉장히 많잖아요.
방법도 여러 가지예요. 사람들 괴롭히는 방법들도 보면 그냥 아니면 아 아닌가 보다 그리고 그냥 받아들여 넘어가는 게 아니라 아니니까 이 사람을 슬슬 배제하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또 다른 당을 짓기도 해요. 교회 안에서 이런 거 참 많죠. 근데 교회 안에서만 그래요? 사회에서도 그래요. 일을 조금 못해요. 그럼 가서 도와줄 생각은 안 해요. 못하죠. 나도 바쁘니까. 그럴 수는 있어요. 근데 함께 어울리다 보면은 나하고 뜻이 안 맞으니까 이 사람을 슬쩍 배제시켜 놓습니다. 그리고 나와 뜻이 맞는 사람끼리 또 그룹을 지어요. 학교에서만 왕따가 아니잖아요. 사회에서도 왕따 많잖아요. 근데 우리는 오늘 이 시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우리의 재판자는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우리가 말씀 조금 알고 지식, 지식을 조금 쌓았다고 해서 누구를 판단하고 누구한테 화를 내며 감히 어떻게 목을 뻣뻣이 들고 교만히 행할 수 있겠습니까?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육 절 말씀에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이것들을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이것들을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고 내 안에 있는 적은 누룩, 작은 죄를 알지 못한다면 결국에는 그것이 큰 죄가 되어서 분을 내고 판단하고 음란, 정욕, 교만 등이 꽉 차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신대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한다는 게 뭡니까? 결국엔 지옥이잖아요. 작은 죄 하나도 가벼이 여기지 말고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 같은 자들의 교훈, 거짓 선지자들의 교훈, 세상에 속한 자들의 말이 좋아서 교훈이지 솔직히 우리 미혹시키는 거잖아요. 이런 미혹시키는 것들에서 벗어나는 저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오 절 육 절 말씀을 보면 제자들이 떡 가져가기를 잊었을 때 주님께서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때 말씀에 보면 제자들은 어떻게 했죠? 서로 의논하여 가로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고 만약에 내 모습이라면 회개하고 돌이키는 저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읽어도요, 내, 내 마음대로 받아들이잖아요.
그냥 하나님께서 이것은 죄다 하시면 그걸 안 하면 돼요. 근데 이것은 죄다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이것은 죄다 안 하면 돼요. 근데 이게 왜 죄가 됐을까? 무엇이 됐을까? 자꾸 의문, 의문이 들고 엉뚱한 생각이 들고 이건 왜 그랬을까? 저건 왜 그랬을까? 여기서 이거 말씀을 왜 하셨을까? 이걸 이 말씀을 몇 시에 하셨을까? 며칠 날 하셨을까? 자꾸 뭔가를 갖다 붙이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그 어떤 글을 봤는데 창조학자들이라 그랬나요? 저도 이게 확실한 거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제 그 사람들이 연구한 거예요.
음.
예전에 이제 성경 말씀에 구약 시대 때 보면은 노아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 오래 살았잖아요. 과연 인간의 생명이 그만큼 오래 살 수 있는가? 그랬더니 뭐 그 당시에는 뭐 오존의 층이 두꺼워서 햇빛을 막아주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더 생명이 더 길게 살 수도 있었을 거다 등등등등 막 이렇게 나와요. 궁금은 하겠죠. 사람이기 때문에 궁금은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과연 그게 필요한 것인가? 궁금할 수는 있으나 그 마음의 의심이 있어서 진짜로 이게 사실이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그런 의심 때문에 더 그렇게 연구를 해보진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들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이 지켜라. 근데 다른, 다른 분들도 하시는 말씀이 사람이기 때문에 죄를 짓는데요. 그러면 과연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걸까요? 그냥 자기 생각을 믿는 거잖아요. 사람이니까 죄를 지을 수 있다라고 내 스스로 믿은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지켜서 행하라고 하세요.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죠? 오늘 말씀에도 있잖아요. 탐심은, 탐심은 우상숭배래요.
네.
근데 인간이기 때문에 탐심을 가진다고 말하는 거랑 뭐가 다릅니까? 안 가지려고 해야죠. 지키려고 해야죠. 이런 것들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오늘 이 시간 돌아보고, 만약에 이런 내 모습이 있다라고 하면은 회개하고 돌이키는 저희가 돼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죠. 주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 있는 그대로. 자꾸 내 마음속에 뭔가 다른 쪽으로 빠지고 샛길로 빠지는 의문이 든다면 그 생각 버리세요. 좁고 협착하고 좁고 좁은 길입니다. 천국으로 향하는 길은. 근데 거기에서 우리가 생각 조금만 잘못해서요, 삐끗하면 다른 길로 나가요. 쭉 직진돼 있는 자리에서 요만큼 삐뚤어지면요, 처음 시작은 안 보이잖아요. 근데 쭉 가다 보면은 내가 도달해야 할 곳은 이곳인데 요만큼 삐뚤어진 거 나중 가면 이만큼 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는 원수마귀 사탄의 궤계를 우리가 바로 알고 그 순간순간 우리에게 잡생각을 주는 거잖아요. 우리를 어지럽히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내 마음을, 내 생각을 바로잡는 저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은 참 달콤한 말과 사랑과의 관계 등 또 육체의 쾌락 등 많은 것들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우리를 혼탁하게 하는 이 잘못된 자들의 유혹을 바로 알지 못한다면 그들에게 받은 작은 교훈 하나, 이 적은 누룩 하나가 우리의 마음에 삽시간에 퍼지게 됩니다. 말씀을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은 분명히 죄입니다. 말씀을 내 편한 대로 이용하는 것도, 내가 쓰고 싶은 구절만 갖다 쓰는 것도 분명히 죄입니다. 주님께서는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획이라도 반드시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오 장 십구 절에 보시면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우리는 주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주님께서 지켜라 하신 것들은 분명히 지키고 하지 말라 하신 것들은 하지 않는 정직한, 깨끗하고 정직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몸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는 저희가 되어서 우리 아버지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는 삶을 사는 저희가 되고, 그러므로 이 세상 능, 넉넉히 이기고 승리하는 저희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에서처럼 이제부터 우리는 세상이 주는 거짓된 자들, 썩어 없어질 교훈에 빠지지 않고 오직 우리 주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항상 깨어 기도함으로 우리 안에 적은 누룩도 제하여 버리고 작은 죄도 버리고 깨끗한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잘했다 칭찬받으며 천국으로 향해 함께 힘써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날 저희의 모든 잘못 주님 앞에 아뢰고 회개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무엇보다도 더 검은 죄로 물든 저희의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피로 깨끗이 씻어주사 진정한 주님의 자녀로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멀리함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단의 그물을 알지 못하고 시료대도 없이 걸려 넘어졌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진리의 말씀을 마음에 새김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아버지 크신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는 것을 깨닫고 세상이 주는 헛된 교훈에 빠지지 않고 작은 죄 하나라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사 오직 주님의 진리의 말씀 붙잡고 밝히 깨달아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시여 어리석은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드리오며 앞으로 한 주간도 주님 말씀 힘입고 승리하고 돌아와 아버지 하나님께만 영광 올려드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구하오니 주님 크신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옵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